저희 다 같이 행복하게 살 수도 있어요. 너무 그러면 안 돼요. 어! 야, 좆됐다. 여기로 가야 되나? 아! 아! 랄랄라. 게임, 게임 너무 어렵게 해놨어. 뭔 소리지? 아! 아, 랜턴 없이 해야 되나? 아, 랜턴 없는 건 별론데. 어두워.
민규님께서
아! 아, 씨! 아! 아, 쫄태 아닙니다. 신년이 안트 반갑습니다. 오신 김에 추천과 즐겨찾기 잊지 마시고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완전 감사할 것 같아요. 그냥 가봅시다. 어, 오늘은, 어, 이번엔 안 없어지네.
신용님 추천 감사합니다.
야, 이번엔 안 없어져. 예! 할아버지! 왜 이번엔 안 없어지세요? 할아버지! 라라라라라. 뭐, 열쇠 또 찾아서 이렇게 돌아다녀야 되는 것 같은데. 에밀리 개새끼! 아! 아, 씨! 개씨발. 방송 끝나고 욕하시겠네. 그 욕이 나옵니까? 안 나옵니까? 이거 게, 게임 제작자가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이 욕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. 이거는 하면 욕이 나오네요. 아, 어? 또 불 꺼졌어. 아, 정말 짜증나는걸. 아, 씨발, 제발! 그러니까 이런 서랍 같은 거 잘 열다 보면 뭐가 나, 나올지도 몰라. 어, 요런 거, 요런 거.
아, 되게 재밌네. 뭐가요? 어! 가위랑 사라졌는데? 아, 뭐야. 아, 또 샤워해. 아, 이런 미친. 아, 예. 제가 씻는 걸 좋아해서 그래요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아. 아, 이게 스토리 진행 중에 하나는,
Cause you are my girl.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. And when you're around.